우리 지난번에 키오스크 쓰는 법을 배웠으니까 다시 한번 우리 연습해 볼까요?
살기 좋은 세상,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꿈꾸며 노후를 준비하는 시대.
그러죠, 뭐.
차를
하지만 시니어들의 삶은 여전히 어렵고 불편한 점입니다.
이것도 어렵네. 이게, 이게 왜 안 가죠?
빠르게 변해가는 디지털 시대에서 적응해가는 시니어들이 복지관에서 키오스크를 배우고 익히고 젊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삶을 통해 시니어들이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아, 갔어요.
확인?
네.
확인.
도착지는 어디로 가실래요?
도착지.
어, 경치도 어디로 가시죠?
저는
부산.
원익.
네, 확인.
어, 나왔구나.
나왔어요.
그 다음에 출발일은 출발일.
네, 출발일 선택해 보시면, 네, 같이 언제 갈까요, 우리? 어, 뭐 주말에 가죠, 뭐 토요일 날.
월은 없네. 맞아요. 토요일 날 아침에.
토요일 날 가서 몇 시? 네, 부지런히 확인하시, 네, 누르면 출발했고 몇 명, 어,
네. 확인. 어, 우리 어른 한 명, 경로 한 명.
네, 네, 네.
확인.
열차 조회하기.
열차
조회를 해보면 우리가 이제 차 시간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니까 어, 너무 어느, 어느 시간대로 가실래요?
일반실로. 아, 그렇구나.
네, 예, 이렇게 두 가지 선택하게 돼 있어요.
이거를 먼저 가야, 빨리 간다, 빨리 가요.
네, 빨리, 예, 네.
우리. 일반실.
일반실로 해서, 어머, 매진, 매진은 아니죠? 좌석 선택. 그러면 양, 나란히 앉죠, 뭐.
네.
네.
근데 이게 두 개가 다
네, 네. 네, 잘 됐습니다. 십만 천육백육십 원 나왔어요. 네, 결제해 주세요.
결제하기.
신용카드
신용카드로
결제 시작.
결제 시작. 결제 완료. 아, 카드를 넣으면 결제가 되는구나.
네네. 어우, 생각보다, 생각보다 할, 할만한데요?
쉬워요. 네, 맞아요.
네.
승차권 인쇄해서 우리 부산 가겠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띵동댕.
이번에는 저기 한번 해보시죠. 극장 가는 거.
아, 극장 가볼까요?
예.
한 번 더?
네, 그러면 다시. 음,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극장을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처음으로?
어, 처음, 어, 처음으로 가는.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 잘하시네요.
어,
그러면 영화관, 네.
영화관, 영화관.
영화관, 얘가, 네, 됐어요. 영화 예매할게요. 네, 티켓을 먼저 구매해야 되겠죠?
예.
티켓도 구매하고 한번 먹어볼까요? 어, 얘는 안 되는데요. 네, 어려워요. 이렇게 또 이제 네, 막히는데.
이럴
아, 됐어요. 네, 우리 둘이가, 둘이, 둘이 보는 걸로 하죠.
네. 네.
네, 확인했고, 영화는 우리 두 번째 거. 네, 스마트, 네, 열 시 오십 분에 시작해서 열두 시 오십팔 분에 끝나는데 괜찮으시죠? 시간.
좋아요.
네. 와, 좌석도 아주 좋은 좌석이네요. 우리 뒷좌석에 나란히 앉아서, 네, 결제할게요. 네. 정. 네. 그러면 오관에서 우리 열 시 오십 분에서 열두 시 오십팔 분에 끝나는 영화로 결제 됐어요. 아, 그러면 저희는요, 영화도 보고 부산에 여행도 가고, 네, 네, 아주
좋습니다. 너무
아, 아유,
완벽합니다. 네.
좋아요.
잘하시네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 연습했어요.
아,
선생님.